저번에 극초초 스캘핑님 거 리뷰했었는데요. 워낙 쪽지도 많이 오고 그래갖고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셨네요. 와, 이번에는 82억으로 밑에는 인증한 거고 그냥 간단하게 다시 또 정리했습니다. 저번에도 리뷰했는데요. 이렇게 자, 전고 뚫고 매수. 이거는 근데 몇 분봉을 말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제 생각에 저번에 리뷰했을 때는 1분봉 말하는 것 같았었거든요. 1분봉 전고 뚫고 매수. 그리고 뭐 시간봉 보고 저항선인 것 같은 구간에만 잠깐 반 정도 매도했다가 약 하락 지지에 다시 주어서 평단 낮추기. 그러니까 이게 추격 매수하면은 평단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반 정도 털고 하락할 때 하락하는 그 지지선에다가 다시 주어갖고 평단가 낮춰서 다시 먹고, 하락 시작할 때는 급하게 반등 먹으려 하지 않고 차라리 지지할 때 매수 들어가기. 아, 하락할 때 무조건 들어가는 게 아니고 지지할 때 매수로 들어가는 거구나. 슈팅이나 급락 핫단은 짧고 치고 빠지기. 물타기는 웬만하면 안 하기. 불타기는 연습해보고 적용하기. 이것도 어려워요. 근데 실제로 하려면은 불타기 하면은 항상 이게 내 평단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물릴 가능성이 높거든요. 진짜 짧게 먹고 빠져야 돼요. 바이낸스 거래소 차트 키고 무조건 참고하기. 저도 이 바이낸스 거래 이분이 되게 바이낸스의 그 차트를 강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정확히는 현물 마켓을 말하는 건지 뭐 선물 마켓을 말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제 생각에는 현물 마켓의 거래량을 위주로 보는 것 같아요. 자, 코인은 상승이나 하락이 자신의 생각보다 항상 크게 온다. 내가 여기쯤 오겠지 하면은 거기다보다 더 아래로 올 수도 있고, 아, 이쯤 되면 많이 올랐구나 했는데 더 올릴 수도 있고 이런 거네요. 그리고 이제 조급해하지 않기. 변동률을 순위로 보고 그날 대장코인이나 부대장코인 단타치기. 거래량이 너무 약하면 조심. 자, 보시면 이제 이 거래량이 항상 이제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이 이제 순위권으로 쭉 위에서부터 나오거든요. 이 거래량이 많은 거를 거래하라는 겁니다. 그거를 2년 반복. 현물로 scalping. 아, 그럼 이거네. 그 바이낸스의 거래소의 현물 마켓을 보는 거네요. 자, 지금 폴카닷이 바이낸스 기준으로 거래량이 2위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업비트로 이제 폴카닷을 진입했고요.
자, 비트코인 1억 갔다고 뉴스 나오면 다시 보겠습니다. 자, 이분 저번에 제가 극초초 스캘핑님 리뷰를 했는데요. 다시 한번 글을 올려주셨어요. 자, 다시 한번 되새기고 매매를 제대로 잘 하시기 바랍니다.